아, 예, 투자자님. 아, 맞아요. 그러니까 저희가 선입금이 돼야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요. 아니, 배너 다 달아놓고 저희가 홍보 다 해드렸는데 입금이 안 된 데가 있어서 그랬다니까요. 아니, 제가 화를 내는 게 아니라, 아, 일은, 일은, 일은 일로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문서 잘 정리해가지고 그래서 넘길 테니까, 예, 요거는 그 제 말 한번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그게 좋을 것 같고, 제가, 제가 요, 들어와, 뭔데? 아, 씨, 바빠 죽겠네. 아, 그래가지고 제가 어찌됐든 간에 요거는 문서화 해가지고 저희 스폰서님이랑 투자자님이랑 해가지고 정리하는 쪽으로 하시죠. 예. 예. 아, 알겠습니다. 예, 예. 들어가시고요. 예, 연락드릴게요. 예.
아, 저 대표님 혹시 잠시 말씀 좀 드릴 게 있는데.
아, 왜요? 왜요? 바빠 죽겠는데 왜요? 뭔데?
아, 그 음, 지난번에 일단은 저에게 링 아나운서에 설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주셨던 거에 대해서 좀 감사의 말씀을 드리려고 찾아뵈었는데, 예.
아, 뭐, 그거야 뭐. 예. 예. 예.
혹시 그 추후의 계획은?
지난번에 보니까 말씀도 이렇게 잘 하시고 이러는데 발음이 약간 새더라고요. 절고. 근데 제가 또 저희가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그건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.
음, 아,
그러니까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러니까 해고예요. 해고. 그러니까 안 맞아 뭔가. 알았죠? 그러니까 그냥 잘 앞으로도 잘 제가 멀리 대우는 안 나갈게.
아니 근데 아니.
멀리는 안 나갈게. 멀리. 아유 진짜 씨, 바빠 죽겠는데. 아, 들어가세요. 예, 괜찮아 괜찮아. 예. 아 진짜 바빠 죽겠네. 병신한 새끼들이. 아, 일을 똑바로 하는 새끼들이 없어 진짜. 아유 씨. 아, 아유 씨. 가르치든지 해야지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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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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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motherfucker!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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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, ah, shit, ah, shit, ah, shit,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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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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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h. I told you, I want you to send a message to that punk bitch, Kim Mir. I'm not gonna kill you, but it's gonna be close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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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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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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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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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h. Fuck you. Ready, motherfucker. Sorry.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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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ime to die, motherfucker. Time.
No, no, no.
Time to pay.
No. No, no, no. No, please.
Time to die.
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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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Yeah, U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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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're next, Kim Muir. You're next. Uh.